네, 김해을의 김정호입니다. 권칠승 장관 후보님, 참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. 코로나 상황에서 가장 직격탄을 맞은 중소기업, 소상공인, 자영업자들을 주로 정책 고객으로 해서 잘 현장의 요구를 앞장서 풀어나가야 되는 게 지금 중소기업 장관, 중기벤처 장관의 가장 중요한 임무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런 점에서 제일 막중한 그런 부처다. 또 하나는 그 화려한 스타플레이였던 우리 박영선 장관님 후임이라 자칫 1년여 남은 이 기간이 뭐 이렇게 대비가 되어서 뭐 한편으로는 참 어렵게 비교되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렇지만 지금까지 살아오시고 해온 쭉 내력들을 새삼 살펴보니까 보다 안정감 있게 마무리를 더 잘할 수 있겠다 그런 기대도 갖게 됩니다. 장관이 아까 우리 존경하는 정태우 의원께서 장관으로서의 정책 아젠다가 뭐냐 이렇게 물었는데 5가지 정도 짚어주신 내용도 공감이 되고요. 잘 해주시길 기대합니다. 제가 좀 순서를 이게 늦추어서 쭉 이제 들어본 거는 제가 뭐 인사청문회 자료를 사전에 검토했을 때는 정책이나 자질이나 뭐 도덕성 면에서 큰 흠결이 없고 정책 능력은 누구보다도 잘해낼 것 같다. 당직자로 출발해서 청와대 경험, 그다음에 다시 현장에 내려가서 도의원, 경기도의원 2번, 그리고 20대, 21대 국회의원으로 특히 우리 산자중기의 4년간 이렇게 상임위원회 활동을 하시고 중소기업 대책특별위원장도 하시고 또 아무튼 정책위 수석부의장도 하셔서 정책통으로서 우리 지금 어려운 시기에 그 산자중기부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정치 국회의원 중에서는 출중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.
무엇보다도 놀란 거는 이 정도 정치를 해오셨으면 뭐 앞서 뭐 위장전입 그런 말씀 그 지적이 있었습니다만 특별히 그게 뭐 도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흠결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오히려 성실하고 소탈하게 살았다. 참 명징하게 자기 관리를 잘했다. 이런 생각이 솔직히 저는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더 중소기업 중기벤처부를 이끌어가는 수장으로서 좀 보기 좋은 대목이다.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우리 문재인 정부의 그 중소기업 관련 국정 전략이 중소벤처가 주도하는 창업과 혁신성장 알고 계시죠? 이게 그 가능하려면 유기적 중소기업의 산업 생태계 조성, 이게 그 과제로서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 성장 사다리가 촘촘하게 놓여져야 되는데 지금까지 보면 그 혁신형 스타트업 상대적으로 비중이 좀 많이 두었고 우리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도입했던 기술혁신형 혹은 경영혁신형 중소기업 이노비즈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작 이게 저변이 넓고 스타트업을 통해서 나름 업력이 쌓이고 매출도 있고 부설 뭐 그 연구소도 있고 전담 부서도 두고 이렇게 해서 더 혁신 성장의 엔진이 될 수 있는 그런 이노비즈 부분은 상대적으로 조금 지원이 간과되고 있는 게 아니냐, 그런 지적을 지난번 박영선 장관 때도 좀 드렸습니다만 특별히 권칠승 장관께서 되신다면 이 부분에 그러니까 스타트업만 신경 쓸 게 아니라 그 과정을 죽음의 계곡을 지난 그런 이노비즈들에 대해서도 보다 scale-up을 하는데 혹은 혁신 성장을 계속해 나가는데 이 부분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이 성장 사다리가 그렇게 계속 유니콘까지 중견기업까지 쭉 장성해 갈 수 있도록 그런 사다리를 잘 이어줄 수 있도록 그런 조처가 꼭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또 이 부분이 지역으로 가면 아까 지역 그 소멸 위기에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특구 같은 것들 지원을 강화하겠다 아젠다로 말씀 주셨는데 비수도권의 경우는 이노비즈가 더더욱 뭐랄까 홀대까지는 아니지만 사실 그 온기가, 지원의 온기가 좀 약합니다. 이 부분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비수도권의 중소기업들, 기술혁신형 중소기업들에 대해서 지원도 중진공이나 기술신보나 정책자금을 비롯해서 이게 금융지원 등에 좀 더 환류가 잘 될 수 있도록 각별히 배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에 대해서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기술혁신형 중소기업들이 주로 수도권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. 많이 모여 있는 게 지금 현실이고요. 그래서 지역에서 이제 규제 자유특구나 테크노파크 쪽으로 옮겨가는 때 이제 이런저런 지원 정책들을 만들어서 이제 지역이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